어, 불편한 증상이 있으시면 타이레놀과
정부가 직접 언급했던 타이레놀은 품귀 현상을 보이기도 합니다. 타이레놀 없으니 같은 성분인 다른 약을 먹어도 된다고 약사들이 말을 해도 타이레놀만 달라고 한다는 겁니다.
성분이 똑같은 다른 약을 권했다가 실랑이가 벌어지기도 합니다.
어디서 타이레놀이? 짝꿍이
네, 요즘 핫한 타이레놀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타이레놀은 미국의 제약회사 존슨앤존슨이 판권을 가지고 있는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의 해열 진통제입니다. 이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을 최초로 상품화한 원조가 타이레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천팔백팔십육 년 프랑스에서 기생충 감염에 의한 고열에 시달리던 환자를 치료하던 두 의사 아놀드 칸과 폴 헵은 환자에게 나프탈렌이라는 약을 처방합니다. 하지만 미숙했던 약사의 실수로 약은 나프탈렌이 아닌 아세트아닐라이드라는 약으로 투여되게 됩니다. 오투약에도 불구하고 의사들은 이 약이 열을 낮춰준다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었고 그 후로도 열병에 이 약을 자주 쓰게 됩니다. 그로부터 십 년 뒤 독일의 칼 모너 박사는 이 아세트아닐라이드라는 성분이 우리 몸에서 아세트아미노펜이라는 성분으로 대사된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하지만 그 뒤로 오십 년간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은 처방되지도 않고 연구되지도 않았습니다. 세계 일, 이 차 대전의 발발로 사람들의 관심에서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천구백사십 년대 말 필라델피아에서 약국을 운영하던 로버트 맥닐 박사는 당시 아스피린을 대체할 만한 획기적인 진통제를 찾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아스피린이 가장 대중적인 진통제로 쓰이던 시기였죠. 그들은 천구백오십일 년 마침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을 재발견합니다. 당시 펜실베니아 대학 의대 교수 로스 박사는 어린이들의 아스피린 사용에 대한 위험성을 학생들에게 강연하고 있었습니다. 아스피린의 부작용에 의한 라이 증후군의 위험성 때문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아세트아미노펜을 어떻게 마케팅할지 고민하던 맥닐 박사는 로스 박사를 찾아가 조언을 구합니다. 로스 박사는 아스피린의 위험성을 부각하고 아세트아미노펜의 안전성을 어필해서 의사들을 설득하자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마침 천구백오십오 년 맥닐 연구소는 아스피린을 대체할 어린이용 타이레놀 액제를 최초로 출시합니다.
로스 박사의 말대로 맥닐 연구소는 아스피린의 부작용을 우려하는 병원과 의사들을 설득하여 타이레놀의 처방을 유도하였고, 그 전략은 너무 훌륭해서 제약 영업의 시초가 되었으며 타이레놀의 판매량은 급증하게 됩니다. 맥닐 연구소는 천구백오십구 년 거대 제약사 존슨앤존슨에 인수되고 천구백칠십오 년 오늘날의 성인용 타이레놀 오백 밀리리터가 출시됩니다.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아세트아미노펜은 성분에 대한 특허가 없었으며 타이레놀이라는 이름도 아세트아미노펜에서 따온 것입니다. 아세트아미노펜 성분은 개발된 게 아니라 발견된 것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그 정확한 작용 기전은 모른다고 합니다. 다만 아세트아미노펜 단일 성분으로 구성된 제품은 국내에만 칠십여 종으로 성분의 분자 단위까지 동일하기 때문에 해열 진통제가 필요할 때 꼭 타이레놀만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